제가 질문을 이제 몇 가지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레이스 팍이라는 분 <clears throat> 질문입니다. 어, 남편이 오십이 세 비후성 심근병증에 작년에 발견했답니다. 아직 증상은 없어요. 그런데 운동은 더 잘하고 <clears throat> 위치가 아래쪽이랍니다. 약이 없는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동맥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다 문제가 없다네요. 다행입니다. 그런데, 어, 다행히 그 비후성 심근병증의 아래쪽에 아마 그러니까 심첨부에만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좀 낫죠. 그렇지만 그 부정맥의 그런 원, 그 위험성은 있죠. 그리고 아마 그 숨이 차든가 이런 심부전의 가능성은 떨어지죠. 그렇지만 그 부정맥의 가능성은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갑자기 심장에 뭐 두근거린다든지 빨리 뛴다든지 원인, 원인 없이 아니면 운동했는데 평상시보다 더 이상하게 막 뭐 심각하게 빨리 뛰든지 뭐 이렇게 막 숨이 차든지 이런 경우는 항상 그 요주입니다. 그럴 때는 일차적으로 빨리 어쨌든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되고 비상약으로는 예를 들면 어, 베타 차단제 같은 게 좀 도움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때는 비상으로 좀 처방받아서 갖고 다니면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어, 가족 중에 심장 근처에 어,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아마 영 점 팔 밀리미터가 아니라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겠죠. 어, 팔 밀리미터 정도 악성 종양이 있다라고 그럽니다. 그 당뇨나 유방암이 있어서 떼는 것도 위험이 있어서, 어, 투는 것도 위험한데 어떤 게 최선일까요? 만약에 <clears throat> 이게 그 악성 종양이라고 하는 것이 원발성 종양, 그러니까 원발성 암이다라고, 그러니까 고기만 있다 라고 할 경우는, 경우라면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더라, 감수하더라도 이게 접근해서 들어가서 열어서 떼내는 것이 당연히 맞다고 보고, 그런데 이것이 다른 데 있는 암이 전이된 암이라고 할 경우에는 전체 상태를 파악해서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무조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여건들, 조건들을 다 파악해서 이게 들어갈 건가 말 건가 결정해야 될 거라 봅니다.
물론 지금 당뇨나 이런 게 있어서 그 이게 회복 이런 게 느리긴 한데, 지금 봐서는 그것이 만약에 조직 검사를 해서 그게 유방암과 같은 것이라면 전이암이겠죠. 그때는 그 적극적으로 들어가기는 조심스럽습니다. 그런데 유방암과는 전혀 별개의 다른 종류의 악성 종양이다. 그때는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유방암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게 어 말하자면 <clears throat> 거의 완치된 상황인지 아니면 그 아직도 있는 그런 상태인지, 어, 관해 상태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다 따져봐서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 아마 어, 애기 엄마인 것 같습니다. 그 공황장애, 예, 공황장애와 부정맥이 가끔 이렇게, 이렇게 혼돈이 된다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미주신경 실신으로 아이가 쓰러지기도 하고 심전도가 엇박자라서 심장 초음파는 정상이다. 그러니까 심장의 구조적인 문제는 아니죠. 아까 카테고리 세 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구조 문제는 아니다. 관상동맥 문제는 아니다. 이게 전기전도 문제다 이거죠. 부정맥 문제죠. 예, 이런 경우는 그런데 엇박자인데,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아마도 기외 수축이 일정하게 뛰지 않고 불규칙하게 뛰는 거죠. 하나는 따닥 뛰고 쉬었다가 또 따닥 뛰었다가 이런, 이런 식이 되는데 기외 수축인데 이게 대부분 그 양이 많지 않고 증상이 없으면 그거는 지켜봅니다. 따로 그 자체를 가지고 당장 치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공황장애 이게 그 막 쓰러지고 하는 거는 이것 때문에 쓰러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일단 이십사 시간 심전도를 안 해봤다면 해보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그 정도가 많은지 아니면 많다는 거는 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그 이하인지 이런 걸 좀 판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심전도를 꼭 해서 그, 그게 증상하고 연관이 있는지를 보세요. 그리고 막 두근거리는 것, 이게 그거하고 이제 그 매칭이 안 되면 공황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더 많다, 이래 보는 거죠.